사채 상각 보시면 액면 발행일 때 우리 아, 액면가액하고 발행가액이 동일하죠. 그래서 사채의 장부 금액은 매년 백만 원으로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은 액면 발행일 경우에는 발행가액하고 일치되죠. 그러니까 상각액이 없어요. 그리고 사채이자, 즉 손익계산서상의 이자비용, 즉 액면가액 곱하기 액면이자율, 즉 액면이자율하고 유이자율하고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총사채이자는 액면이자만 된다는 거. 할인 발행일 경우는 구십만 원에서 출발하죠. 그래서 마지막 백만 원까지 가는 거예요. 결국 사채의 장부가액은 매년 증가되는 거죠. 그리고 할증 발행일 경우에는 사채의 장부가액 어떻게 합니까? 백십만 원에서 출발해갖고 백만 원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매년 감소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은 우리 할인 발행이건 할증 발행이건 매년 증가합니다. 왜? 유효이자율법에 따라서 상각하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 손익계산서상 이자 비용은 우리 할인 발행일 경우에 액면이자에다가 할인차금을 더하는 게 우리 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액면이자는 언제나 동일하죠. 근데 이 할인차금이 매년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 이자 비용이 증가되는 거예요. 할인 발행일 경우. 반대로 할증 발행일 경우 매년 감소가 된다는데 액면이자에서 할증 차금을 차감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이 할증 차금이 매년 증가되기 때문에 결국 이 총 사채 이자, 이자 비용은 매년 감소하게 돼 있습니다. 요 표를 이해하시면 여러분 우리 사채에 대해서 기본적인 흐름은 이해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그래프를 줬죠. 그래프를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는 겁니다.